주요 구제 대상임. 대부분 우리 극락왕생이라 하면 공덕이 많고 마음이 청정하고 삼매가 되는 사람들, 그리고 출가해가지고 수행을 많이 한 저런 큰 스님들, 그런 분들이 왕생하지 우리같이 세속에 살면서 매일 온갖 그 탐진치, 온갖 번뇌를 일으키면서 세속에 찌들어 사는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가지고 극락왕생하겠냐. 스님이 염불하라 하더라도 그거는 열심히 정진하는 사람들의 몫이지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생하겠어요. 근데 선도대사님의 정토사상 특색에는 제약범부가 주요 구제 대상이라는 거예요. 자, 그 밑에 보세요. 7번을 보세요. 재불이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대자비심을 베푸심에 있어서 마음으로는 항상 침몰, 윤회하는 중생들을 특별히 불쌍히 여김으로 정토에 돌아가도록 권유하신 것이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을 급히 구제해야지 언덕 위에 있는 자들을 구제할 필요가 없는 것과 같다. 우리가 수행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수행을 잘하는 사람은 성도문에서는 성근이 깊고 번뇌가 적고 마음이 청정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염불을 하든 뭐 참선을 하든 빨리 깨달음을 얻고 선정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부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부처님이 내가 중생들을 구제해야 되겠다. 시방 중생을 구제해야 되겠다. 그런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누구를 우선으로 구제하려고 할까요? 만약 본인이 그런 능력이 된다면. 만약에 아라한들을 위해 가지고, 아라한들은 또 성인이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부처님이 이런 원력을 세웠을까요? 그런 분들은 이미 생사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부처님이 뭐가 급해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발원을 하고 그렇게 수행을 하셨겠습니까? 자, 8번 보세요. 아미타경에서 말씀하시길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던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든 모두 죄업을 짓는 범부들이 다만 마음을 돌려 아미타불을 부르며 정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하고 나서 위로는 100년을 다하고 아래로는 7일, 1일, 10번, 3번, 1번 등 부처님의 명호를 부른 다음에 목숨을 마치려 할 때 부처님과 승중들이 자연히 영접하러 오시어 바로 왕생을 하게 된다.
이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든 모든 죄업을 짓는 범부들이라고 했어요. 죄업을 짓는 범부. 그 범부들이 어떤 범부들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거든요. 이게 죄악 생사 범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원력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는 100년, 그러니까 남은 수명이 얼마나 되면 얼마 동안 염불을 하고, 지금 당장 죽게 생겼으면 10번, 3번, 한 번만 불러도 부처님과 승중들이 영접을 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 주요 대상이 누구냐? 모든 죄업을 짓는 범부들이다. 그래서 이것을 아셔야 돼요. 9번을 보세요. 9번. 사람들은 모두 임종시에 정념이 있는 까닭에 아미타불께서 내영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한다. 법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법현, 이 일본 정토종의 시조거든요. 법현대사 호냉 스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법현 스님 본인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임종시의 정념은 부처님의 내영에 의한 것이다. 그런 까닭에 칭찬 정토경, 이것은 당나라 시대 때 현장법사님이 번역한 아미타경입니다. 칭찬 정토경에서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호를 해주셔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한다 고 말씀하신 것이다. 본원을 믿고 염불을 하는 사람은 임종시의 정념에 대해서 의심을 해서는 안 된다. 부처님께서 내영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임종시의 정념을 위해서다. 그런 까닭에 마땅히 늘 부지런히 염불해야 할 것이다. 대부분 이 선도대사님이 정토 사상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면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임종 때 반드시 정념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평소에 하루에 10,000번을 하든 2만 번을 하든 10만 번을 하든 바로 임종 때 그 정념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왕생이 쉽다 쉽다고 하면서도 10년만이라도 염불하면 왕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얘기해요? 많은 스님들도 그런 얘기를 하죠. 10년만 하도 왕생할 수는 있지만 임종 때 10년을 하기 위해서 평소에 염불을 얼마나 많이 해야 되냐. 임종 때 10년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임종 10년을 위해 가지고 평소에 끊임없이 염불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임종 때 10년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10년 왕생이라는 것은 모든 중생들이 10번밖에 못하는 중생들도 왕생할 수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그런 이치를 드러내고자 이렇게 설하신 건데, 오히려 그게 사람들에게 10년 염불도 10년 염불이 되려면 평소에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처님의 이런 본은 부처님의 본뜻이 이제 왜곡이 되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가 어디 있냐면 이 정념이 있다는 것이 내가 평소에 염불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정념이 있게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법현 스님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면 임종 때 정념은 왜 있게 되는 것이냐? 염불하는 사람이 임종 때 정념이 있다 그러거든요. 설사 내가 임종 때 막 이렇게 혼수 상태에 빠진 것처럼 타인에게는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의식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부처님 오신 걸 직접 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이 혼미해 있다고 생각하는데 당사자는 그렇지 않다. 정념이 분명히 있어요. 왜 그러냐? 부처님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 현장 스님의 번역본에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호를 해주셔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한다. 그래서 염불하는 사람은 1일에서 7일까지 염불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이제 임종할 때 아미타 부처님이 영접을 하러 오는 거예요. 내영을 오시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광명으로 그 사람한테 가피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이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 거예요. 그 인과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내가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부처님이 오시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위해 가지고 부처님이 내영을 하시는 거라는 거거든요. 본원을 믿고 염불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제18원 염불왕생, 염불하면 반드시 왕생한다. 이것을 믿고 염불하는 사람은 임종시의 정념에 대해서 의심을 해서는 안 된다. 지금 우리가 염불하는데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는데 자꾸 망상이 일어나요. 잡념이 일어나요. 그러면 야, 내가 이래가지고 왕생하겠나? 임종 때도 이러면 이 정념을 잃어버리기 십상인데 그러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부르면서 나무아미타불을 선정을 얻는, 삼매를 얻는 하나의 방편으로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염불을 해야 된다 하니까 안 할 수는 없고, 하되 육자명호에 완전히 또 맡길 수도 없거든요.
왜? 내 마음을 더 치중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아직 산란한데, 내 마음에 번뇌가 많은데, 이래서 염불 해봐야 되겠냐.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염불을 하면서 염불을 통해 가지고 삼매를 이루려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염불을 가지고 하나의 방편, 하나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거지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에 모든 걸 맡기는 게 아니거든요. 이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전수염불, 본원을 믿고 염불하는 사람들은 임종시의 정념에 대해서 의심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내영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임종시의 정념을 위해서이다. 그래서 결론은 그런 까닭에 마땅히 늘 부지런히 염불을 해야 한다. 이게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염불을 부지런히 하기 때문에 임종 때 정념이 생겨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처님의 본원이 뭐예요? 길게는 평생, 짧게는 10번 내지 한 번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수명이 얼마나 남았든 간에 그 시간만큼이라도 부지런히 염불을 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왕생이 결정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부처님의 원력이 바로 염불중생을 접인한다고 했기 때문에 나한테 수명이 남아있고 또 시간이 있는데도 염불 안 하면 그것은 부처님의 본원을 의지하는 게 아니죠. 예, 그래서 만약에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하루 종일 너무 바빠가지고 하루에 한 번밖에, 한 번 나무아미타불 할 시간밖에 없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만 나무아미타불만 하더라도 이렇게 평생 하면 이 사람도 왕생할 수는 있어요. 이것은 내가 믿음과 발원이 있고 이렇게 염불을 많이 하고 싶은데 너무 바빠가지고 세속에 얽매여서 너무 바빠가지고 염불 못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루에 한 번만 하더라도 왕생할 수 있어요. 근데 하루에 시간이 남아도는데도 하루에 딱 10번만 하고 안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이제 왕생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것은 좀 의심스러운 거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의 원력이 본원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염불왕생을 믿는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부지런히 염불해야 된다. 임종 때 부처님의 내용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부처님의 원력을 믿고 부지런히 염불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10번째 보십시오. 구전 없이 정토 법문을 보는 자는 봄으로 인해 왕생의 공덕을 잃게 된다. 구전 없이 정토 법문을 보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토 법문을 공부하는데도 전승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법맥 체계가 있어요. 교리 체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것저것 이렇게 분별을 무분별하게 어차피 정토법문을 설한 책인데 뭐 이것 보면 어때고 저것 보면 어때 이렇게 아무런 분별 없이 보게 되면 오히려 그걸 봄으로 인해 가지고 왕생의 공덕을 잃게 된다. 그 이유는 극락왕생의 가르침이 위로는 용수와 천친, 아래로는 말세의 범부와 시박, 오역의 죄인들에게 극락왕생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신이 최하의 죄인인 까닭에 선인을 권장하는 그를 보면 스스로 비하하는 마음이 생겨 왕생이 확실치 않다고 생각을 하면서 순차의 왕생을 할 수 없게 된다. 그런 까닭에 선인을 권장하는 그를 볼 때는 선인의 몫을 보고 악인을 권유하는 그를 보면 자신의 몫을 봐야 한다. 이와 같이 지견이 결정된 자는 반드시 왕생한다는 신심이 견고하여 부처님의 본원을 타고 순차로 왕생하게 된다. 순차 왕생이라는 것은 금생의 수명이 닿으면 바로 왕생하는 것을 순차 왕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구전 없이, 즉 전성이 없이 정토법문을 보는 사람은 오히려 그 범으로 인해서 왕생 공덕을 잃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왕생의 가르침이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토법문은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를 전부 다 이제 포괄합니다. 그래서 정토 부처님께서도 이제 정토법문을 설하실 때 여러 경전에서 정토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거든요. 주로 왕생에 대해서 설한 경은 정토 삼부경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수많은 경에서 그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다른 경을 보면 꼭 칭명염불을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왜 그러냐? 이것을 그 뜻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정토의 가르침이 모든 근기를 다 포함하기 때문에 위로는 용수와 천친 이런 상상근기도 정토 법문을 닦을 수가 있고, 아래로는 말세의 범부, 우리와 같은 중생들, 시박을 지은 사람, 오역의 죄를 지은 사람도 극락왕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8혼을 보면요. 제18혼을 보면 맨 앞에 있죠. 18혼을 보면 끝에 보면 시방 중생들이 이렇게 염불하면 왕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만 오역죄를 지었거나 정법을 비방하는 자는 제외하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제18혼에 오역죄와 정법을 비방하는 사람은 왕생할 수 없다. 18혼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오역죄와 정법을 비방하는 자는 제외하겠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용수보살이나 천친보살이나 지자대사나 이런 대조사 스님들에게 스님 금강왕생하는데 오역죄와 정법 비방만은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분들에게? 이런 상근기한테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오역죄와 정법을 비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이런 것만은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경문을 보면 분명히 나와 있거든요. 용수보살님 같은 경우에게 용수보살님 오역죄와 정법 비방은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이 정토 법문이라는 것은 이렇게 상근기와 하근기를 다 포함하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상근기를 위해 가지고 설행 법문을 보고 야, 저거는 내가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래가지고 그럼 내가 왕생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상근기, 용수보살이나 그리고 문수보살, 보현보살 같은 경우에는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겠어요? 10가지 원을 세우라. 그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현행원품에 보면 보현보살 10대 원왕이라고 있죠. 그래서 이 10대 원왕은 화엄경에서 보현행원품에 나와 입법계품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행원품에는 누구를 상대로 보현행원을 닦으라고 했을까요? 경에서는 41위의 법신대사를 위해서, 그러니까 법신을 증득하신 분, 최소한 <clears throat> 초지 이상, 이것은 별교고 만약 원교로 따지면 초주 이상 법신을 증득한 이런 대보살, 이런 보살들을 보고 보살 마하살이라는 게 붙어요. 마하살. 마하가 이제 대라는 거거든요. 이게 대보살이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일품의 무명을 끄는 이런 보살들을 보살 마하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런 분들 보고 오역죄와 정법 비방은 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거든요. 이런 분들에게는 보현행원을 닦으라. 아니면 그 관경의 상품상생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보리심을 세워가지고 발보리심하고 그리고 대승경전을 독송하고 그리고 대승경전의 제1의 그게 이제 공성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동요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무량수경에서도 이제 삼배왕생에서 상품에는 뭐라 그래요? 발보리심. 그러니까 상품 왕생하는 사람들은 상배왕생은 집을 버리고 욕망을 버리고 출가를 해서 사문이 돼가지고 뭐 온갖 공덕을 닦고 보리심을 내서 그 다음에 일항 전념을 하라, 나무아미타불 전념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어떤 사람이냐? 이런 상근기를 권장하는 글들이라는 거예요.